SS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따뜻한 날씨가 연일 계속되면서 정말 졸음이 몰려오는 시간대가 오후 3시 정도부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이 현재 3시 22분 정도 지났죠. 이렇게 졸음이 쏟아져 오는 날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파이팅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정보 여러분들의 즐거운 주말을 위해서요. 극장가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한 주간의 랭킹과 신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극장가에는 많은 영화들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정말 순위권 싸움도 치열한데요. 그럼 랭킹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인 의뢰가요. 박빙의 히어로 차이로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를 제치고 박스오피스 정상을 드디어 차지했습니다. 전국 646개 스크린에서 첫 선을 보인 살인 의뢰는요. 주말 관객 40만 9천 명을 동원하면서 1위로 데뷔를 했는데요. 하지만 살인 의뢰의 상영 횟수는 8,789회로 2013년 개봉 첫 주 540개 스크린에서 상영 횟수 7,191회로 주말 관객 55만 9천 명을 동원했던 김상경의 전작이죠. 몽타주에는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스코어입니다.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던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는요, 2위로 한 단계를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킹스맨은 전국 569개 스크린에서 23.8%의 안정적인 관객 감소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주말 관객은 38만 8천 명을 추가했습니다. 닐 블롬캠프 감독의 채피는요, 536개 상영관에서 32만 8,827명으로 3위에 올랐는데요. 개봉 전에 예매율 점유율이 바로 1위를 기록하면서 흥행 전망을 밝혔지만 막상 그 결과는 다소 실망스럽습니다. 살인의뢰 다음으로 많은 상영 횟수를 확보했지만 14일 28.1%, 15일 23.2% 등의 낮은 좌석 점유율로 발목을 잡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른 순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극장가는 위플래시 돌풍이 눈에 띄는 한 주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36개 상영관에서 23만 6,737명을 동원하면서 첫 주 4위에 올랐는데요. 또 눈여겨볼 점은 아카데미 바람입니다. 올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등 3개의 트로피를 수집한 위플래시는 작품상 등 주요 4관왕에 빛나는 버드맨의 첫 주 성적보다 2배 이상 많은 관객들을 끌어모은 것인데요. 버드맨이 개봉 전 김치 논란으로 부침을 겪은 반면에 위플래시는 강렬한 음악으로 입소문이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변요한, 이주승 등 핫한 배우들이 주연한 소셜포비아는 368개 상영관에서 12만 7,898명으로 개봉 첫 주 5위에 자리했습니다. 반면 중하위권에 있는 영화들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6위 할머니는 58.8%의 관객 감소율을 보이면서 주말 관객 7만 9천 명을 추가하는 데 그쳤고요. 그리고 이미테이션 게임도 신작들에 밀려서 7위로 순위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네, 지난주에 2위로 데뷔했던 순수의 시대는요, 바로 급속도로 무너지면서 8위를 기록했는데요. 6계단 순위가 하락도 하락이지만 관객 감소율도 85.8%나 감소를 했습니다. 네, 이런 감소로 인해서 순수의 시대는 이제 겨우 개봉 2주차 주말을 지나고 3주차를 바라보고 있지만 서서히 종영을 향하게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요, 케네스 브래너 감독이 연출하고 그리고 릴리 제임스, 리처드 매든, 케이트 블란쳇이 출연한 로맨스 신데렐라와 또 강지환, 윤진서, 그리고 박정민이 출연한 태양을 쏴라, 1970년대 고교야구에 관한 다큐멘터리 그라운드의 이방인, 67회 칸 영화제 각본상을 수상한 드라마 리바이던, 그리고 리암 니슨 주연의 런 올 라이트, 제이슨 스타뎀 주연의 액션 와일드카드, 스튜디오 지브리의 애니메이션 추억의 마니들이 개봉을 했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개봉 예정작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인생에서 가장 부끄러운 순간을 함께한 20살 내기 세 친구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바로 영화 스물인데요. 주연에는 김우빈과 준호 그리고 강하늘이 출연하고요. 감독에는 이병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네, 마침내 밝혀지는 거대한 비밀이 있습니다. 자유를 위한 반란 시스템을 파괴하라 라는 것인데요. 바로 인서전트입니다. 오는 3월 25일에 개봉을 앞두고 있고요. 메가폰에는 로베르트 슈반트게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출연에는 쉐일린 우들리 그리고 테오 제임스, 케이트 윈슬렛이 출연하게 됩니다.
프로 범죄자와 또 첫 발을 내딛는 신입 범죄자, 그리고 인생을 바꾼 그런 금괴를 훔쳐내기 위한 믿음과 배신이 판이 판이 벌어지는 그런 영화죠. 나쁜 녀석들입니다. 오는 3월 26일에 개봉을 앞두고 있고요. 감독에는 줄리어스 에이버리가, 그리고 출연에는 이완 맥그리거, 그리고 브렌튼 스웨이츠, 알리시아 비칸데르가 출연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랭킹과 개봉작, 그리고 앞으로의 개봉 예정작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영화들은요, 극장을 찾는 관객들에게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영화에 대한 관심은 필연적으로 사회적 반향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같은 과정을 모두 겪고 건너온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바로 국내에서는 2014년 2월에 개봉을 했습니다. 허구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은 영화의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하지만 그 바탕이 허구가 아닌 사실에 기초한다면 영화의 무게가 실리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게 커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노예 12년은 흑인 노예들이 받았던 학대와 백인 농장주와의 관계가 영화 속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실제 노예 생활을 거쳤던 솔로몬 노섭의 저서를 바탕으로 한 내용답게 시선은 철저히 흑인 노예들의 눈으로 서술이 되게 됩니다. 스티브 맥퀸 감독의 영화죠. 노예 12년은 자유인에서 하루아침에 노예로 전락하게 된 인물, 이 솔로몬 노섭의 생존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1841년 자유주의 뉴욕에서 유능한 바이올리니스트를 인정받으며 가족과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가던 솔로몬 노섭은 유능한 악사가 필요하다는 사기꾼들에게 속아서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미국 북부에서 차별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던 한 남자의 아내, 두 아이들의 아빠였던 그런 솔로몬 노섭은 남부 농장에서 플랫이라는 이름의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네, 플랫은 첫 번째 주인을 만납니다. 윌리엄 포드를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윌리엄 포드는 이상적이면서 선한 인품을 가진 주인입니다. 플랫의 재능을 높이 산 그는 플랫에게 바이올린을 선물하는가 하면 그가 마음 놓고 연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인물입니다. 하지만 플랫은 윌리엄 포드의 재정사정과 자신을 질투한 백인 교도관으로 인해서 악명 높은 에드윈 앱스에게 팔려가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노예가 된 이 솔로몬 노섭에게 허용된 삶이란 그저 농장주의 눈치를 보고 지옥 같은 삶에 연명을 하는 그런 일이 뿐입니다. 네, 그가 자랑스레 여겼던 바이올린 실력은 만져보기 힘든 푼돈 몇 푼을 만지게 하는 기술로 전락하기 일쑤였고요. 생이별하는 노예의 비명소리를 감추기 위한 애처로운 울음소리였을 뿐입니다. 영화는 영화적인 터치 없이 노예제의 실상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노예상의 가게에는 헐벗은 흑인 노예들이 즐비했고 이들에게 인권이란 존재하지 않았으며 그저 가축시장의 가축일 뿐이었습니다. 백인 농장주는 이들이 가져다 줄 이익을 계산을 했고 양심은 동전 크기만도 갖고 있지 않았다고 자처하는 노예상은 그들의 치아와 근육 상태를 자랑하며 판매에 나서게 됩니다. 반항하다가 목이 매달리는 솔로몬 노섭, 간신히 까치발을 하고 버텨냅니다. 네, 그런 솔로몬 노섭을 뒤로 정말 경악스러울 만큼 평온한 농장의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그 이질적인 풍경과 인물의 조화는 그 어떤 피 튀기는 스릴러보다도 온몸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감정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옥 같은 일상에서도 인물 간의 이해관계로 인해 번번이 가장 본질적인 가치인 자유, 사랑이 수단시되는 현장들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옥 같은 현실에서 솔로몬 노섭이 살아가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버티는 그런 모습들을 영화 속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스스로 죽여달라고 좌절하는 노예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제물로 하루를 영위하는 인물들 사이에서 솔로몬 노섭은 미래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또 멈추지도 않습니다. 네, 그런 솔로몬 노섭의 노력과 천운과도 같은 베스의 도움을 이제는 가물가물해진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납치됐을 무렵 내일이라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았던 가족들을 12년 만에 만나게 된 솔로몬 노섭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허망한 눈물뿐이었습니다. 폭력과 부조리에 노출된 인간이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정신적 또 그리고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고 인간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솔로몬 노섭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감동을 느끼고 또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굵직하고 강렬한 희망을 가진 서사만큼이나 배우들의 열연 역시 이 불편한 영화를 받아들이게 하는 큰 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12년의 세월 동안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은 상징과도 같았던 바이올린을 부수고 마치 카메라를 바라보는 듯한 치웨텔 에지오포의 눈빛은 그 단순한 화면만으로도 어떻게 관객을 흔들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백마디의 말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진 그의 눈빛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솔로몬 노섭의 두 번째 주인 에드윈 앱스 역시 마이클 패스벤더는 솔로몬 노섭과 가장 대척에 있는 인물로 광기에 휘말린 인간의 모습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드윈 앱스라는 인물 역시 지옥 속에서 인간이길 포기한 그런 인간인데요. 영화 속 두 캐릭터의 극명한 대조를 드러냅니다. 또한 드라마 셜록으로 수많은 팬을 보유한 베네딕트 컴버배치는 이 영화에 직접 오디션을 보겠다고 한 일화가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의 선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이 영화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네, 그가 1863년에 발간한 동명의 자서전은요, 1년 반 만에 2만 7천 부가 팔리면서 노예제도의 부조리를 세상에 고발했습니다. 이렇게 그의 자서전은 고스란히 스크린에 옮겨지면서 영화는 노예제도가 흑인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모습으로 불편할 정도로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네, 그러나 영화의 전개는 역설적이면서도 평온합니다. 노예의 울분을 표출하기보다는 꾹꾹 눌러 담담하게 그리는 방식을 택하고 있죠. 숲에서 들려오는 매미 소리, 시원한 바람 소리를 배경으로 노예들은 목화솜을 따고 빨래를 합니다. 여성 동료가 성폭행을 당해도 모직이 매를 맞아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계속해서 일을 하게 되죠. 죽어간 동료의 무덤 앞에서 자신들의 죽음을 예견하는 듯한 노래를 손뼉을 쳐가며 또 흥겹게 부릅니다. 한가로운 목화밭의 풍경이 오히려 이들의 체념의 정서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영화의 특성은요, 엔딩 장면에서 더욱더 극대화되게 되는데요. 12년 만에 한자리에 모인 솔로몬의 가족들, 오열하지도 달려와 끌어안지도 않습니다. 다만 서로에게 조용히 위로하면서 다독여줄 뿐인데요. 이것은 온 감정을 숨김없이 표현하는 방식보다 훨씬 탁월한 감정의 전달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영화는 미국에서 2013년 10월에 개봉을 하면서 반향을 일으켰죠. 평단과 관객의 호평을 두루 얻으면서 각종 시상식 또한 휩쓸었는데요. 골든글로브상, 최우수 작품상을 비롯해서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미국 배우조합 시상식 여우조연상, 토론토 국제영화제 관객상 등을 받았습니다. 아카데미상 시상식에는 무려 10개 부문에서 후보로 오르면서 여우주연상, 각색상, 그리고 작품상 등을 모두 담았습니다. 네, 자유인으로서 모든 것을 잃고 또 노예 생활 12년 동안 자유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았던 솔로몬 노섭의 용기와 의지에서 밝힌 스티브 맥퀸 감독의 제작 의도와 걸맞는 그런 감동과 또 공감들을 관객들에게 전달하기에 충분했었던 그런 영화가 아니었나 하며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노예 12년과 함께했습니다.
정말 완연한 봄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영화들은요, 새로운 시작의 기로에서 봄을 맞이하는 이들에게 권하는 일종의 희망 리스트와도 같은 영화인데요. 여러 편으로 나눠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여전히 세상은 희망을 쉬 꺼내 보이기 만만하지 않다는 거 누구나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기를 간곡하게 외치는 힘이 있는 그런 영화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규모는 제각각일지라도 결코 작지 않은 그런 존재감을 드러내는 영화들을 통해서 오늘 또 시작의 의지를 다져보는 것은 어떨까 하는데요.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하나와 앨리스입니다. 봄 시작 그리고 희망 따위의 이런 단어들이요, 모두 다 태그처럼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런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 고등학교에 진학한 하나는요, 또래 남자아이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거짓말을 꾸며내 가짜 커플 행세를 하고 다닙니다. 네, 그런데 이 사실을 단짝인 앨리스가 먼저 좋아한다고 찜했던 남자애를 가로채게 되는데요. 네, 그런데 일찍부터 남남처럼 각자의 삶을 사는 엄마 아빠를 보면서 자라온 앨리스에게는 친구인 하나도 좋아하는 남자 선배도 모두 잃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딱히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앨리스는 졸업 후 자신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하는데요. 연애도 한번 안 해봤으면서 헤어진 커플을 연기해야 하는 앨리스의 모습에서는 시작과 함께 끝을 고민하는 성숙한 태도가 느껴지고요. 또 특히 매사에 소극적으로 오디션에 임하던 앨리스가 주어진 기회를 흩어져 버리지 않고 흘려버리지 않고 또 마음껏 기량을 뽐내는 종이컵 발레 장면은 이 영화의 전체 분위기를 담당하는 압도적인 분위기도 합니다. 네, 이와 관련된 연관 영화가 바로 있습니다. 4월 이야기인데요. 이와이 슌지 감독은 하나와 앨리스 이전에 이미 시작의 기운으로 가득 찬 4월 이야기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대학교에 막 들어가 자취생활을 시작하는 지방 출신의 신입생 이야기, 말 그대로 4월에 국내에 개봉했었는데요. 거짓말처럼 이 영화의 국내 개봉날 비를 맞으며 영화를 보러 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일기장을 들춰보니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새학기와 봄비는 4월 이야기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네, 주연을 맡은 마츠 다카코의 맑고 투명한 모습을 돋보이게 해주던 그 영화, 네, 지금 다시 듣기만 해도 반사적으로 설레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귀를 기울이며인데요. 살면서 힘을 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고백할 용기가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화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을 향한 에너지로 뒤덮은 그런 영화이기 때문인데요. 중학교 3학년인 츠키시마 시즈쿠는 책과 고양이 그리고 골동품 가게 등을 얽히고 설킨 관계 속에서 아마사와 세이지라는 또래 남자애를 알게 되고요. 둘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에게 이끌리게 됩니다. 특히 미래를 도모하며 결혼을 약속하는 마지막 장면은 작화와 대사 그리고 음악의 구도까지 정말 어디 하나 손색없는 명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이자 미야자키 하야오의 유일한 후계자로 지목됐던 콘도 요시후미 감독은요, 자신의 첫 작품이자 결국은 마지막 작품이 되어버린 귀를 기울이면에 이러한 시작과 긍정의 희망의 에너지를 소중하게 담아냈습니다. 네, 이와 연관된 영화는 고양이의 보은입니다. 지브리에서 내놓은 2002년 고양이의 보은은 귀를 기울이면의 스핀오프격의 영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재밌는 점은 두 영화 모두 지브리 작품 중에서 히사이시 조가 아닌 노미유지 음악 감독의 독창적인 신시사이저 음악을 배경으로 들려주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바라드 시간이라는 OVA 단편도 귀를 기울이면에 영향을 주면서 놓여있는 지브리의 또 다른 강력 추천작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희망을 주는 영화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오늘의 스톡으로 이어갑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삼성증권에서 추천한 녹십자입니다. 종목 번호는 006280입니다. 혈액제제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요, 수익성 개선과 수출 확대가 기대되고 있고요. 기존 3가 백신 시장을 대체할 4가 감독 독감 백신의 신약 개발 모멘텀이 부각될 전망입니다.
네, 생명공학 산업을 영위하는 업체로서 연구개발 중심의 제약업체인데요. 매출의 30%가 혈액제제를 차지하고 있고요. 15%를 백신 제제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혈액제제 업체 중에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곳인데요. 국내 혈액제제 업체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독감 백신 부문에서도 시장 점유율을 장악했지만 최근 일양약품과 또 올해 SK케미칼 시장 참여 예상이 되면서 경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존의 백신 공장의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한 BCG 백신 사업과 또 오창 공장의 새로운 바이오 플랜트 등 신혈액제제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신한금융투자에서 추천한 종목이고요. 종목 이름은 NHN 엔터테인먼트, 종목 번호는 181710입니다. 미국 시장에 진출한 모바일 소셜 카지노 게임 프로모션이 3월에 시작이 되면서 주가 모멘텀에 반영될 전망입니다. 간편결제 페이코는요, 4월 내에 런칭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계열사인 한국사이버결제와 티머니를 주축으로 주요 카드사와의 제휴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동사는 2013년 8월 1일 NHN 주식회사에서 한게임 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해서 설립한 회사인데요. 8월 29일에 유가증권 시장에 신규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게임 유통기업이죠. NHN 플레이아트 코퍼레이션 신기술사업자 투자기업인 NHN 인베스트먼트 주식회사를 주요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고요. 모바일 게임 사업 분야에서 동사의 네이버 라인과 시너지를 창출할 전망입니다. 네, 지금까지 녹십자와 NHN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드리는 시간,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재미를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함께 감상하시면서 웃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물론 위험한 순간도 있었지만 이러한 해프닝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웃음을 짓는 것 같습니다. 화를 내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생기면서 노화가 이루어진다고 하죠. 웃음은 그만큼 좋고 또 수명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서 주말에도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겠지만 또 일요일부터는 살짝 추워지면서 일교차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낮 시간 동안에는 좋은 좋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니까요. 나들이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월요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